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CMB 대전방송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의 진행을 맡은 한의사 구자근입니다. 세계 어느 민족이든 그 민족의 애향과 정서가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애향과 정서라면 무엇보다도 먼저 음악을 생각하게 됩니다. 특별히 유행가, 그 중에서도 트로트, 우리가 일명 뽕짝이라고 합니다. 이 트로트계에 30년간 굳굳이 바래지 않는 인기로 대한민국을 주름잡고 있는 우리 설운도 씨와 함께 오늘 데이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래를 한 곡 하기 위해서 보통 16시간에서 10시간씩 녹음실에서 제가 고생을 해요. 정말 피눈물이 날 것 같은 이런 감동이 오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방황하고 긴장을 한 나머지 가사가 들어오질 않는 거예요.
음. <laughs> 어.
한 번 다시 기회를 달라 라고 부른 노래가 그 노래입니다. 한 20분 이상 남았을 때 전화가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음.
울면서 전화를 하는 거예요.
예.
아, 스타가 이래가 되는 거구나.
예, 좀 애향.
근데 어떻게 조사를 잘 하시네요.
아이, 그럼 예.
한의학자께서 또 이렇게 어떻게 또 관상도 보시고 또 이렇게 아이고 존경합니다.
<laughs> 아, 예.
아유, 섭섭하네요.
예. 아, 그래, 예.
70이라 그러니까 참 사실 좀 섭섭합니다.
<laughs>
당시 누님들이, 예, 요즘 말하면 제가 꽃미남이었나 봐요.
예. 어.
그래서 이제 그 당시 그 꽃미남으로서 상당히 누님들 가슴을 좀 제가 자극을 하지 않나. <laughs> 제가 간 클럽에서 한 여인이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저를 보면서 삼박춤을 추는 거예요.
어.
내 영혼이 빨려 들어간다고 그러나요?
음.
브라질 여인들의 그 눈빛이 나는 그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어요.
음. 예. 또 귀한 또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
또 제가 글래머를 좋아합니다.
음.
88년도에 만났습니다.
예.
뿅 갔어요. 동거 생활을 했죠.
<laughs> 예. 갱처가라고.
요즘 바뀌었습니다.
<laughs> 아, 졸처가라고.
졸처가라고. 졸도를 한다 이렇게.
<laughs> 졸처가.
카네기 홀까지 갈 필요가 있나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우리 국내도 요새 좋은 무대가 얼마나 많아요. 예. 요즘은 전 세계인이 우리 한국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음악에 절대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열정이 있기 때문에 오늘날 K-팝이 무거움 속에서 부드러움과 아주 그 정스러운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이게 그 사람들 가슴을 친 겁니다. 저는 선배로서 정말 후배들을 존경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 오늘은 30여 년 동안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빛바라지 않는 인기로 주름잡고 계시는 우리 설운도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아니요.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설운도 선생님, 우리 대전 CMB 방송 처음 뵈실 텐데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먼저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아유, 반갑습니다.
이 프로를 워낙 제가 멀리서 많은 분들이 즐겨보는 프로라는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하여튼 혹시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잘 부탁드리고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떤 최선을 다해서 오늘 여러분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자, 우리 그 설운도 선생님, 우리 트로트 하면은 원래 그게 원래 일본의 엔카에서 시작이 된 거죠, 원래.
예. 네네.
예.
아, 그게요.
예.
아직까지 뭐 확실한 정의는 내려진 적이 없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일본 트로트계를 거의 주름 잡던 고가 마사오란 그 유명한 작곡가가 계셨는데, 그분이 학창 시절, 그러니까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한국에 나와서
예. 음. 예. 음. 어.
그분이 그 한국 학교에 다닌 적이 있습니다.
어.
근데 그분이 거의 그분 작품이 일본의 오늘날 트로트의 어떤 역사를 만든 장본인이기 때문에
예. 예.
저희는 사실은 이 트로트의 어떤 음악의 리듬이나 음악의 흐름은 우리 가락에서 나오지 않았는가.
예.
예, 우리 가락이 그 원초적인 우리 트로트의 맥이 아닌가 하는 저는 솔직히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일본에서는 물론 우리는 그 역사적으로 우리 문화를 거의 뭐 일본에 다 뺏기다 보니까 우리 문화를 가져다가 뭐 자기 문화를 해도 우리가 이의를 제기할 만한, 예, 그런 힘도 없었고, 그래서 이제 뭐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독도도 저것 땅이라도 우기는 그런 사람들이 뭔들 못하겠어요.
예. 음. 그렇습니다. 예. <laughs> 예.
근데 저는 트로트는 확실히 우리 가락에서 파생이 됐고 우리 민족의 어떤 그 아픔과 역사의 어떤 숨길이 담긴 음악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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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우리 그 K-팝에서 우리 그 한류 문화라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 그 80년대 그 한류 문화, 우리 또 설운도 선생님 또 사실 빼놓을 수가 없죠, 사실은.
네. 네. 글쎄요, 저희는 뭐 아직까지 한류 문화라고 좀 <laughs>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우리 후배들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 역사에, 우리 가요 역사를 보면은 지금 뭐 70, 80이나 뭐 이제 뒤늦게 랩이나 댄스나 발라드나 이런 게 이제 사실 파생이 됐지만 예전에는 주로 이제 트로트가 주류를 이뤘죠.
<laughs> 예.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 보이지 않는 부모로부터 받은 아마 그런 그 잠재의식 속에서 어떤 그 트로트의 피가 있지 않았는가.
음. 음. 예.
그래서 이 외국 문화를 가져다가 우리 화를 만드는데 좀 더 새롭고 좀 더 정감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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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이래 유럽 쪽하고는 사실 미국 쪽하고는 좀 다릅니다.
음, 음.
그 지금 미국 쪽보다는 유럽 쪽이 훨씬 지금 현재 K-팝에 대한 반응이 뜨겁잖아요.
예.
그리고 보면 좀 정서적으로 유럽 쪽이 좀 우리하고 좀 많이 가깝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런 면에서 그 우리의 음악의 어떤 역사나 우리 가락이나 우리의 어떤 정서가 저는 그 사람들하고 교감이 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예.
자, 그러면 또 특별히 그 일본의 문화, 그 한류의 교류 중에서 제일 또 가까운 곳이 사실 부산입니다. 고향이 부산이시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중에서 또 부산에서 또 일본하고 더 가까운 해운대입니다.
<laughs>
<laughs> 특히 그 우리 그 해운대 그 바닷가 주위에 옛날 그 어부들의 그 애환이 우리 나훈아 선생을 통해서 또 현철 선생을 통해서 또 우리 설운도 선생에 이르기까지 그 애환들이 많이 스며들지 않나 하고 저는 이 트로트를 들을 때마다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집니다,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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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부산을 일컬으면 돌아의 부산항이가 있고, 또 전라도를 일컬으면 목포의 눈물이 있고요.
예. 음, 음,
또 뭐 인천을 일컬으면 또 인천항 뭐 이런 게 있고, 또 충청도에도 좋은 노래도 많죠.
음. 예.
그러니까 보면 각 지역을 대표하는 노래들. 그러니까 아무래도 산보다는 이 강이나 바다 쪽에 있는 노래들이 좀 강한 편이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사람들도 좀 강하고.
맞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충청도 분들은 보면 좀 이렇게 온순한 편이고, 이제 그 전라도나 우리 경상도도 보면 이 바다 쪽에 있는 사람들이 보면 좀 강한 편이죠.
예. 강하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보니까 또 남남북녀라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자, 이제는 이제 누가 뭐래도 본인이 인정하든 안 하든 간에 이 자타가 공인하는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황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지금 오디션 문화가 완전히 열풍입니다.
네.
그 오디션 문화의 원조 하면 저는 설운도 씨를 꼽습니다.
네.
그 5주 연속 1등 하셨죠?
예, 예, 예.
그 프로가 어떤 프로입니까?
그 예전에 신인 탄생이라는 프로입니다.
아, 예.
예.
신인 탄생.
예.
지금 같으면은 어느 정도의 그,
지금은 그 당시는 이제 뭐 전국에서 노래 꽤나 한다는 그런 이제 분들이 참여를 했죠.
예, 예,
그래서 경합은 굉장히 셌고 또 노래 수준도 상당히 세지 않았는가.
음, 음,
예.
음.
뭐 이제 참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아주 심장이 뜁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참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래서 뭐 스타가 되기 위해서는 누구나 한 번쯤 그 겪어야 할 그런 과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음,
노래를 이제 한 30년이 되는 지금도 그때 무대 처음에 이렇게 긴장감이 올라갔던 그 감정이 아직까지 그대로 남아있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조금 뭐 이제 경험이 좀 있다 보니까 좀 부드러워지고 자연스러운 면이 있지만 아직까지도 무대라는 곳은요, 30년 무대를 서면서 아직도 올라가면 뭔가 모르지만 그 무대 뒤에서 그 무대에 들어가는 곡 거리가 별로 얼마 되지 않은 그게 그렇게 멀게 느껴지고, 그렇게 나가는데 그렇게 아직도 좀 어색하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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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또 나가서 노래를 하는데 뭔지 모르지만 하고 나면 좀 부족한 듯한 이런 느낌을 갖는 것이 보면 영원한 만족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역시 프로다운 겸손이시구만, 예.
<laughs> 예.
<laughs> 아니, 본인이 처음으로 내가, 아, 이 노래를 잘한다.
예.
아, 내가 노래에 소질이 있구나. 라고 본인이 느끼게 된 게 언제부터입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원래 노래를 하셨거든요.
예, 그러시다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어머니를 통해서 뭐 이렇게 전문적인 사산을 받은 건 아니지만 어머니께서 이렇게 간혹 저를 이제 팔베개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간혹 이렇게 들려주시는 그 트롯 가락이 그렇게 구성질 수가 없었습니다.
어, 음, 음.
그래서 그런 어릴 적에 어머니의 그런 노래가 잠재되어 있어서 그런지 저도 이제 이렇게 매일 콧노래를 흥얼거리고 또 그 당시에는 뭐 저희 집에 이제 상락발 전출이라고 있었는데 그 남인수 선배님의 그 LP판이 많았었어요.
예. 예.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걸 듣는데 그분의 그 아주 간드러지는 그런 기교가 또 그 어린 그 제 마음에 아마 그냥 이렇게 그 저를 사로잡았어요.
간드러지는, 음, 음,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오늘날 가수가 되게 한 하나의 정신력의 큰 디딤돌이 되지 않았는가.
음, 음.
예.
노래에는 어머님이 맹모 삼천에 못지 않았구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어머니께서 이제 평소에 늘 그 당신께서 못다 이루신 꿈을 늘 이렇게 그 시간 나실 때마다 저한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음, 음,
근데 그게 어릴 적은 잘 몰랐는데 크면서 보니까 사람이 누군가 자기 뜻을 이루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을 뭐로 비교할 수 있겠어요?
예. 음, 음. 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니에게 효도할 수 있는 길은 어머니가 나를 통해서 만족을 하게 하셔야 되겠다.
예. 음, 음. 오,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그런 그 잠재된 그런 아마 그 마음의 어떤 끈이 오늘날 이렇게 아마 그 성장하게 된 하나의 전 힘이 됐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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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미 일찍부터 우리 어머니의 음악의 DNA가 흘렀구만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나 뭐 이렇게 동료들이 모여서 해운대 바닷가를 가면 원래 제가 아마 앞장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아들을 통해서. 예. 어,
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노래를 부르면 모든 사람 노래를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오, 예.
그때는 뭐 전문적인 지식이 없었으니까 그냥 흥얼거리고 노래하는 대로만 따라 했는데 잘하게 들렸던 모양이죠.
음, 음, 예.
그렇게 잘한다 잘한다 하는 것도 또 하나의 어떤 이제 제가 가수가 된 데 큰 또 용기가 됐고요.
어, <laughs> 예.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 신인 탄생한 프로에 출연하기 전에 무명가수 야간업소 활동을 많이 했죠.
음, 어. 그때는 뭐 아주 젊은 뭐, 그냥, 예.
그때 그렇죠. 그때는 뭐 20대 막 초반이고 이럴 때였는데 상당히 그 야간업소에 올라가면 그러니까 신인인데 이름도 없는 신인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또 그 당시만 해도 이렇게 막 저를 찾아오시는 분도 계셨고 또 어디서 이렇게 노래하려면 몸이 건강해야 된다고 도시락 사오시는 분도 계시고 뭐 이렇게 또 용돈도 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때 보면 좀 조짐이 보이나 봐요.
초반이었겠네, 그지? 어, 음, 예. 음, 어, 음, 예. 예.
<laughs> 예.
<laughs> 그때 또 여성 팬들도 많았을 것 같은데 보니까. 어? 그 노래 소리만 들어도.
그때만 해도 굉장히 사람들이 부끄러움과 수줍음이 많았었습니다.
예. 맞아.
이렇게 자기를 확 드러내놓지 않고 좋아해도 마음으로 좋아야지 표현을 잘 못했던 때였는데, 그래도 그 정도로 저에게 표현하신 걸 보면 상당히 그 당시 누님들이, 예, 요즘 말하면 제가 꽃미남이었나 봐요.
예, 맞아. 예. 예. 음. 어. 음. 예. 어이, 그럼요.
요즘은 좀 주름이 갔는데, 그래서 이제 그 당시 그 꽃미남으로서 상당히 누님들 가슴을 좀 제가 자극을 하지 않았나 <laughs> 이런 생각입니다.
아. <laughs> 제가 봐도 느낍니다. 예. <laughs> 자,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설운도 선생 하면 제일 먼저 우리 1983년도에 잃어버린 30년을 잊으실 수 없을 겁니다.
예. 예. 예.
뭐, 온 국민들이 잊을 수 없으니까.
예.
그 당시에 그 기네스북까지 올라갔다고 들었는데, 예.
그렇습니다. 예.
그때의 사연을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참 재밌었던 게요.
음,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는 모든 이치가 그냥 되는 게 없다라는 것을 제가 그때 새삼 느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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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 이제 남궁인 선생님께서 작곡하신 아버지라는 곡을 저희가 이제 제 음반 밑에 수록을 해뒀습니다.
음, 예,
근데 저희 매니저 선생하고 혹시 어떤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그때 리바이벌을 하자, 이렇게 이제 약속을 하고는 잊고 있었는데, 이산가족 방송을 한 첫날에 아마 그때 그 우리 매니저 선생이 뭔가 메시지를 받으신 것 같아요.
음, 어, 예, 예,
갑자기 새벽에 손바닥을 딱 치면서, 야, 그 아버지라는 노래를 이산가족하고 이렇게, 응? 매치를 시키면 잘 어울리겠다고 하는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바로 가사를 만들자 해서 그날 밤에 박근호 선생한테 찾아갔죠.
어, 예, 음, 음, 어,
그리고 박근호 선생께서 그 다음날 그 가사를 만들어 오셨고, 저는 그 다음날 그 가사를 간 그대로 그 이제 음악은 원래 들어있었으니까 제가 바뀐 가사로 녹음실에 가서 노래를 하는데, 요즘은 뭐 채널 수가 뭐 100 몇십 개가 돼서 풀 오케스트라 사운드를 우리가 들을 수 있지만, 그 당시는 아날로그에 two track, 그러니까 음악 하나, 저희 훨씬 전에 선배 때는 그 소통되는 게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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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음, 음, 어,
그래서 악단과 가수가 two 4인조면 같이 불러서 LP판을 같이 깎았었습니다.
음,
이게 좀 거의 발전돼서 저희 노래하는 라인 하나, 반주하는 라인 하나 있었어요.
예, 음,
근데 노래를 하다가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불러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 노래를 한 곡 하기 위해서 보통 6시간에서 10시간씩 녹음실에서 제가 고생을 해야 했어요.
근데 이산가족이라는 프로그램을 첫날 제가 그걸 보면서 묘한 감정을 느껴서 그런지 제가 감정에 복받쳐서 노래가 안 나오는 겁니다.
음, 벌써 필링이 왔구만, 그때부터.
예, 그리고 가사가 너무 제가 노래를 부르면서도 이 가사가 가슴 여미는 거예요.
음,
제가 만약 이산가족이라면 정말 피눈물이 날 것 같은 이런 감동이 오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가수는 감동에 사로잡히면 안 되거든요. 가수는 노래를 냉정하게 불러야 되는데 제가 감정에 사로잡히니까 노래가 자꾸 지저분해지는 겁니다.
<laughs> 예. 음, 어,
자꾸 이렇게 울게 들리고.
예.
근데 시간 방송국에 갖다 줄 시간은 없고 그냥 이거로 그냥 대충 이거로 끝내자라고 하는 것을 한 번 더 기회를 달라 라고 부른 노래가 그 노래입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들고 그 당시 한참 이산가족 하던 그 방송국을 갖고 이제 그 당시에는 뭐 그 방송국 모든 PD 선생님들께서 돌아가면서 이제 그 뭐 야간 작업을 할 정도였으니까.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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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밤 됐는데 그날 밤에 잃어버린 30 전주가 제가 들은 건 한 40, 50분 나왔을 겁니다.
아, 맞습니다.
그런데 한 20분 이상 나왔을 때 전화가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음,
막 전화를 그냥 전화하는 게 아니고 가까운 지인분들이 울면서 전화를 하는 거예요.
음, 예,
뭐 그때는 뭐 그 노래 듣고 안 우는 분이 없었으니까 막 울면서 전화가 오는데 그때 제가 뭘 느꼈냐면은 아, 스타가 이래가 되는 거구나.
예, 맞습니다. 음,
그리고 그 다음날 되니까 뭐 참 평소에 꿈이었던 정말 스타라는 것을 그때 이제 느끼는 겁니다.
음, 음, 예, 음,
아침에 막 스케줄이 정신없이 밀려오는데 제일 해프닝은 가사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노를 젓던 우리 아버님 사르레는 이것만 제가 기억하고 있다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가사를 보고 노래를 불렀단 말입니다.
음, 음, 어,
당황하고 긴장을 한 나머지 가사가 들어오진 않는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우리 매니저 선생님께서 큰 종이에 가사를 써서 들고 서 계시고 저는 그걸 보면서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예, 음, 음, 어, 음.
<laughs> 예. 잃어버린 30년 노래가 그렇게 탄생이 됐습니다.
제가 그 강경들을 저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한의과 대학을 다녔는데 그 강경들을 제가 또 보고 또 보고 텔레비 트는 곳마다 또 각 인터뷰 방송마다 우리 설운도 선생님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그렇죠. <laughs> 아이고, 고마워요.
기억하시죠?
예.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84년에 나침반이 나왔고 86년에 원점이 나왔습니다.
네.
그 사이에 좀
아, 근데 어떻게 조사를 잘 하셨네요.
아이, 그럼요. 우리 설운도 선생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는데 이거 잘 알고 와야지.
야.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상당히 또 저도 이 세대를 그 세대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기억을 잘하죠.
예. 야.
아, 그렇습니다.
예.
그때 그게 그 인기가 어느 정도까지 지속이 됐습니까?
83년도에 제가 잃어버린 30년이 히트가 되고 난 후에 저희 매니저 선생이 뭐 개인적인 일이 뭐가 잘못돼서 제가 제 홀로 버려집니다.
예. 음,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83년도 10대 가수상까지 수상을 한 84년도에는 제가 기하급속도로 추락을 하게 됩니다.
음, 어, 예.
그러다가 어느 날 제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우울증이 오고 정신질환이 온다는 것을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맞습니다. 음, 예.
왜냐하면 너무 극과 극을 하루아침에 바꾼 거죠.
그렇습니다.
갑자기 무명 가수가 그렇게 스타가 되기 위해서 발버둥 치다가 정말 꿈에도 그리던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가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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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10대 가수상을 받고 그 다음 해에는 몰락을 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얼마나 빨리 몰락이 되냐면 금방 잊혀져 버려요.
음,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여기 있다가는 제가 제 스스로를 추스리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보찜을 사서 일본을 갑니다.
예, 예. 고백.
네, 근데 그때 음반에 수록됐던 곡들이 그 당시 나침반도 있었고 원점도 그 안에 수록이 돼 있었어요.
어, 예. 어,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일본 갔다가 오니까 나침반이 뜨고 있는 겁니다.
오니까, 어, <laughs>
그러다가 원점이라는 노래를 오세근이란 혼혈 가수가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했다가 이 노래로 대상을 받습니다.
예, 예. 음, 예.
이러면서 나침반과
원점이.
원점이 같이 뜨면서 제가 또 그때 어떤 노래를 PR을 했냐면 마음이 울적해서라는 노래를 PR했습니다.
어, 음,
그러니까 노래가 세 곡이 동시에 히트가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제 그래서 새롭게 도약을 하게 되고 새로운 설운도로 이제 재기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예. 음, 음,
근데 그 일본에서 한 몇 년간은 제 인생이 아마 가장 큰 공부가 되지 않았나.
음, 그렇네요.
네.
맞습니다. 음,
사실 굉장히 힘들었고 또 힘들었던 게 사람이 왜 그 대인기피증이라는 게 일본에 있으면서도 한국 그 뭐 사람들이나 이렇게 길거리 만나면 제가 피하게 돼요.
그렇습니다. 예. 음, 피하게 돼요.
왜냐하면 내 스스로가 너무 이렇게
음,
갑자기
음,
그렇게 되놓으니까 적응을 못 하겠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한 1년 이상 지나고 한 2년 정도 되니까 조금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음, 음. 그때 미혼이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게 우리 이 한방에서도 이 정신의학적으로 탈령, 이 영화로운 데서 떨어지는 것, 그보다 무서운 병이 없습니다.
아우, 정말이에요.
예.
이게 정신의 끈을 놓게 되면 우리 운명은 끝난다고 봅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도 많은 분들한테, 제 지인들한테 이제 간혹 말씀을 드리는 게 어떠한 상황이 되더라도 정신의 끈을 놓지 말라고 내가 말씀을 드립니다.
음, 예, 예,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뭐 긴 세월은 아니지만 살아보니까
음, 음,
제 생각으로는 인생이 끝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예,
우리가 생각했던 그거보다 더 먼 거리에는 행복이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걸 극복을 못하는 겁니다.
음. 예. 음, 음, 음.
그래서 어느 정도 가다가 자포자기하고 말아버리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어떤 인생에 실제로 내가 맛을 봐야 할 중요한 시기를 느끼보지도 못하고 중도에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무너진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는 겁니다.
음, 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은 누구에게나 기회와 그런 걸 주어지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음, 음, 음.
어떻게 세상 인생살이가 평탄하다는 것 자체는 저는 잘못됐다고.
예, 음,
예, 그런 또 과정이 있어야 그 단단히 비 오고 난 뒤에 땅이 굳듯이 그런 저의 그 힘들고 어려웠던 그 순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도 제 관리를 하고 내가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 내가 어떻게 되더라는 것을 엄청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두 번 다시 그런 일이 있어서도 안 된다는 생각이 드니까 조심하게 되고 건강도 챙기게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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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나를 더 이렇게 지탱하는 힘이 되더라는 거예요.
또 스스로 겸손하게 되고, 예.
당연하죠. 예.
지금 그 후배들, 젊은 후배들, 그 목숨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후배들, 그 후배들의 그 심정은 이해가 가지만 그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어떤 말씀을 하고 싶습니까?
네. 네. 저는 참 그 불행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음,
소년 가장으로 우리 저희 집이 이제 이렇게 갑자기 그 집안 살림이 기울어져서 제가 그 당시 소년 가장이 안 될 수가 없었던 그런 집안 형편이 어려웠기 때문에 젊은 시절을 정말 이렇게 뭐 좀 아름답게 다니면서 친구도 만나고 놀러도 가고 이런 것을 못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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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젊은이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예. 음, 그렇지.
젊음은 영원하지가 않다. 그 순간까지는 젊음을 마음껏 누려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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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멀리를 보지 말아요. 왜냐? 멀리는 그때 가서 또 그때에 그게 맞춰 살면 되는 거니까 젊음은 아름답고 행복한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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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껏 누려라. 대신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어라. 근데 저는 이야기 윤리와 도덕을 벗어난 짓은 하지 말라는 거죠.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음, 예,
젊음이 좋긴 좋지만 그러니까 남을 시기하고 남에게 악하게 생각을 하고 이런 나쁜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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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 왜냐하면 그 업보는 내가 다 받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제가 간 클럽에서 한 여인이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저를 보면서 삼바춤을 추는 거예요.
음, 오,
내 영혼이 빨려 들어간다고 그러나요?
음,
브라질 여인들의 그 눈빛이 나는 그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어요.
음, 예. 또 귀한 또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
또 제가 글래머를 좋아합니다.
음,
88년도에 만났습니다.
예.
뿅 갔어요. 동거 생활을 했죠.
아, 예. 갱처가라고.
요즘 바뀌었습니다.
<laughs> 아, 졸처가라고.
졸처가라고. 졸도를 한다 이거죠.
<laughs> 졸처간다.
카네기 홀까지 갈 필요가 있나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우리 국내도 요새 좋은 무대가 얼마나 많은데. 예. 아, 요즘은 전 세계인이 우리 한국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음악에 절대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열정이 있기 때문에 오늘날 K-팝이 무거움 속에서 부드러움과 아주 그 정스러운 게 있잖아요. 이게 그 사람들 가슴을 친 겁니다. 저는 선배로서 정말 후배들이 존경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